일차적으로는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기적 같은 현 이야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준결승에서 전유진에 이어 이 위를 사라지고 밧줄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그녀의 매력과 보람으로 팬덤 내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며 챔에 가장 받는 부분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토너먼트 시작 전 송가인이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은 거의 그럴 것 같다. 현재 그녀의 팬덤 크기는 이전에 비해 세 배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송가인이 한국 연예계에서 눈에 많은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표시합니다. 송가인은 공개적인 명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요 허브 프로그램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방송사들이 그녀에게 참여 제의를 적용하고 있지만 현역 가왕 챔피언십의 규정상 다른 포럼 참여 프로그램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회의의 성공 이후 부서 서혜진은 송가인의 급부상하는 인기에 더 깊은 곳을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연예계 활동 계약은 올해 주목하게 진행되고 있고 연예계에서 일부를 확인하기 위해 그녀의 노력과 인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독점적으로 경쟁하고 있으며 자신의 소중함과 매력으로 빛나는 모습을 보여 많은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역가왕 대회는 그녀에게 화려한 미래를 내어 새로운 문을 열어주며 새로운 명성과 대행사 관계 속에서 송가인은 모든 팀 구성원을 초과, 회전과 에너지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었다. 그녀의 성장과 성장은 감동적인 감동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대중이 좋아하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그녀의 감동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의 초청장을 밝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현역 가왕 챔피언십에서 자신의 군대에 힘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녀가 대중적인 서게 된 이 눈부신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며 동시에 연예계에 만족하고 싶어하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